달이 지구의 쌍둥이일 수 있을까요? 태양계에서 지구와 기이하게 닮은 천체는 토성의 달 타이탄 단 하나뿐입니다. 타이탄에만 강, 호수, 바다가 있는 지표면의 풍경이 있습니다. 과학자들이 타이탄에서 발견한 것은 놀라움을 금치 못하게 하죠. 타이탄에 생명체가 존재할 가능성이 있다는 증거가 제시되었으며, 이 생명체는 아마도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낯설어 보일 것입니다. 십억 킬로미터 이상 떨어진 매혹적인 세계로 여행을 떠나보세요. 타이탄, 지구를 닮은 달. 천육백오십오 년 삼월 이십오일 네덜란드 천문학자 크리스티안 후이겐스가 토성 근처에서 작은 천체를 관측했을 때 그는 이 발견이 언젠가 인류에게 어떤 의미가 될지 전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타이탄이 태양계에서 두 번째로 큰 달이자 지구와 유사한 유일한 천체라는 사실을 알고 있죠. 타이탄에만 호수, 바다, 강이 있는 풍부한 지형을 형성하는 액체물질이 흐르고 있습니다. 암석 위성인 타이탄은 지구 달의 약 두 배, 지구의 약 절반 크기입니다. 전체적으로 구성 성분이 다소 달라서 타이탄은 지구보다 훨씬 가볍습니다. 질량이 낮기 때문에 타이탄은 표면 중력도 상당히 약하죠. 타이탄의 표면 중력은 초당 약 일 점 삼오 미터의 제곱인 반면 지구의 표면 중력은 초당 약 구 점 팔일 미터의 제곱입니다. 즉 타이탄의 중력은 지구보다 약 일곱 배 정도 약합니다. 타이탄은 매우 많이 탐사되고 있다. 타이탄은 우주 탐사 역사상 여러 차례 우주선이 방문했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파이오니어 십일 호는 태양계 외곽 지역을 통과하는 도중 flyby를 통해 타이탄의 첫 번째 이미지를 제공했습니다. 달은 균일한 노란색 구체로 보였는데 당시만 해도 달에서 밝혀질 미스터리를 예상할 수 없었습니다. 곧이어 보이저 일 호가 타이탄의 모습을 조금 더 어둡게 묘사한 사진을 보냈습니다. 이 이미지 이후에도 수분이 많은 오렌지처럼 보이는 달을 지구와 비교할 생각은 아무도 하지 못했죠. 이러한 인식은 천구백팔십일 년 보이저 이 호가 앞에 두 사진이 독특하게 혼합된 듯한 이미지를 촬영했을 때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카시니가 본 타이탄의 이미지는 상당히 달랐습니다. 특히 분광기 기록은 타이탄의 다양한 표면에 대한 통찰력을 제공했습니다. 이 시점에서 과학자들은 이미 몇 년 전에 허블이 촬영한 이미지를 통해 달이 지질학적으로 매우 활동적이며 생명체가 살 수 있는 조건을 제공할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카시니 후이겐스는 이전 탐사선들과는 매우 다른 임무를 수행했습니다. 후이겐스 착륙선은 타이탄에 하강하여 표면의 첫 이미지와 데이터를 전송하도록 특별히 설계되었습니다. 이천오 년 일월 십사일, 수년에 걸친 태양계 여행 끝에 마침내 토성의 위성인 타이탄에 도착한 듀얼 탐사선.
약 이십 일 후인 이천오 년 일월 이십오일 후이겐스가 타이탄의 대기에 진입했을 때 나사 과학자들은 인류가 호수와 풍경, 심지어 나무나 생명체가 있는 지구와 닮은 이질적인 세계를 처음으로 보게 될지 숨을 죽이고 지켜보았습니다. 타이탄의 두꺼운 대기. 이 역사적인 순간까지만 해도 신비로운 타이탄이 호기심 많은 인간들과 숨바꼭질을 하는 것 같았습니다. 두꺼운 주황색, 노란색 대기에 둘러싸인 달의 표면은 후이겐스 미션이 시작되기 전까지는 볼 수 없었습니다. 허블의 스캔과 세계 최고의 망원경을 통한 다른 많은 관측은 이미 많은 단서를 제공했지만 실제 이미지 및 측정 데이터와 비교할 수는 없었죠. 타이탄과 지구는 여러 면에서 비슷하지만 중요한 차이점도 있습니다. 지구는 우주에서 지구 표면을 볼 수 있으며 지구는 밝게 빛나 대륙, 바다, 극지방을 볼 수 있습니다. 이 효과는 대기의 구성에 따라 달라집니다. 대기층에 존재하는 질소, 산소, 이산화탄소는 햇빛이 항상 통과할 수 있도록 합니다. 지구 표면이 이를 반사하여 지구가 밝게 빛나고 대기가 투명하게 보이죠. 타이탄의 대기는 훨씬 더 밀도가 높아서 달 표면에 도달하는 햇빛의 양이 적습니다. 타이탄은 빛을 거의 반사하지 않기 때문에 달의 구조와 풍경을 외부에서 볼 수 없습니다. 후이겐스 착륙. 오전 열한 시 삼십 분 현지 시간 텍사스 휴스턴의 나사 관제센터에서 후이겐스 탐사선이 모선인 카시니 우주선으로부터 분리되었습니다. 이십오 분 후 후이겐스는 타이탄 표면에서 약 백육십 킬로미터 상공에 도달했습니다. 이때 낙하산을 펼쳐서 탐사선의 속도를 늦추고 부드럽게 착륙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 단계에서 프로브는 수천 개의 데이터 포인트를 수집하고 연속 측정을 수행했습니다. 이러한 측정에는 대기 구조의 온도, 압력, 밀도, 전기장을 포착하는 것이 포함되었습니다. 오후 열두 시 팔 분, 후이겐스는 타이탄 표면에서 약 사십 킬로미터 상공에 떠 있었습니다. 이 고도에서 케이블이 연결된 후이겐스 도플러 풍향 풍속계가 작동되어 풍속과 풍향을 측정했습니다. 약 십 분이 남았고 후이겐스와 타이탄 표면 사이에는 불과 이십 킬로미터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이 시점에서 적외선 분광기와 가스 크로마토그래프 질량 분석기가 활성화되어 대기의 화학 성분에 대한 더 자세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지표면 십 킬로미터 상공에서 탐사선은 전기 측정 모드로 전환하고 대기 중 전기 방전을 감지하기 시작했습니다.
오후 열두 시 삼십사 분 후이겐스 탐사선이 마침내 타이탄에 도착했습니다. 초당 약 오 미터의 속도로 하강한 착륙선은 성공적으로 표면에 착륙했습니다. 나사에서는 환호성이 터져나왔지만 임무의 가장 흥미로운 부분은 아직 시작되지 않았습니다. 착륙 후 탐사선은 지면의 구성, 온도, 압력에 대한 데이터를 기록하기 시작했습니다. 후이겐스는 구십 분 동안 지표면에서 데이터와 사진을 전송한 후 탐사선의 배터리가 고장났습니다. 이 임무는 처음부터 짧게 설계되었습니다. 과학자들이 타이탄에 대한 모든 중요한 데이터를 수집하기에 충분한 시간이었고 그들의 노력은 아낌없는 보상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멀리 떨어진 천체 표면에서 이렇게 많은 데이터를 직접 확보한 적은 없었습니다. 후이겐스 이전에는 착륙선이 달, 화성, 금성에만 착륙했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는 타이탄에 대해 얼마나 많은 것을 알고 있을까? 질소, 탄화수소 및 기타 유기화합물로 이루어진 타이탄의 두꺼운 대기는 지구보다 약 열 배 더 멀리 우주로 뻗어 있습니다. 후이겐스는 약 사십사 킬로미터 고도에서 대류권의 경계를 확인했습니다. 이곳은 대기의 최저 온도가 측정된 곳이기도 합니다. 온도가 영하 이백 도씨인 타이탄의 환경은 지구보다 훨씬 더 추운 곳입니다. 내부의 온도는 다시 상승하여 고도 오백 킬로미터에서 약 영하 백이십일 도씨에 이릅니다. 하지만 타이탄은 여전히 지구보다 훨씬 더 춥습니다. 타이탄은 태양 복사의 극히 일부만 받기 때문에 과학자들에게는 그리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타이탄의 전리층은 복잡한 구조로 연구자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주요 영역은 고도 천이백 킬로미터에 위치합니다. 육십삼 킬로미터 지점에서 하전 입자띠가 확장되어 타이탄 대기를 두 개의 방으로 나눕니다. 지구와 마찬가지로 타이탄의 대기에는 질소가 풍부합니다. 후이겐스는 구십오 퍼센트의 질소와 약 오 퍼센트의 메탄이 포함되어 있으며 상층에서 메탄 농도가 크게 증가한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메탄은 단세포 생물의 부산물이자 소나 인간과 같은 복잡한 생물이 소화할 때 발생하는 가스로 지구에서도 발견됩니다. 메탄은 늪에서 생성되며 북반구의 영구 동토층 토양에 다량으로 저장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메탄은 명확한 생체 지표입니다. 가스가 존재하는 곳에는 유기생명체가 존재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나 메탄은 유기구조물에서만 생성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생명체의 확실한 보장은 아닙니다. 타이탄의 경우 메탄은 매우 많은 양과 특이한 형태로 존재합니다.
카시니 후이겐스 미션이 계속되면서 연구자들은 타이탄의 액체 순환이 메탄과 에탄에만 의존할 가능성이 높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지구와 마찬가지로 이 두 액체는 타이탄에서 호수와 바다를 형성합니다. 약한 태양 복사로 인해 액체는 증발하고 분자는 대기 중에 상승했다가 다시 강수량으로 지표면으로 떨어지죠. 타이탄에 형성된 지형은 지구의 지형과 극적으로 닮았지만 그러한 환경에서 생명체가 번성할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이 남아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타이탄의 생명체입니다. 후이겐스 미션이 끝난 직후 타이탄에서의 생활이 가능하다는 증거가 제시되었습니다. 타이탄의 지형이 메탄과 에탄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해서 반드시 그곳에 생명체가 없다는 뜻은 아닙니다. 실제로 대기에서 발견되는 바이오마커의 수는 생명체의 가능성을 나타내며 두 가지 실험을 통해 박테리아가 메탄을 기반으로 번성할 수 있다는 것이 입증되었습니다. 플로리다 대학교의 연구원들은 타이탄의 조건을 완벽하게 시뮬레이션한 실험 환경에서 미생물을 배양했습니다. 짧은 시간 안에 이 미생물의 디엔에이는 적응했고 메탄을 기반으로 하는 신진대사를 확립하기 시작했죠. 프랑스의 연구팀도 비슷한 결과를 얻어 타이탄의 생명체 존재 가능성에 대한 증거를 두 번이나 제시했습니다. 그렇다면 실제 타이탄에서의 생활은 어떤 모습일까요? 호수나 바다에 생명체가 있다면 단세포 생물일 가능성이 매우 높으며 조류나 이끼와 같은 단순한 식물일 수도 있습니다. 연체동물이나 물고기를 닮은 유기체가 바다에 존재할 수도 있습니다. 현재의 지식에 따르면 복잡한 생명체가 존재하려면 햇빛이 필요하기 때문에 연구자들은 후이겐스 미션 이전에 이미 복잡한 생명체의 존재를 배제했습니다. 지구상에서는 특정 어종, 연체동물, 양서류가 햇빛 없이 지하 깊은 동굴이나 어두운 바다 참호에서 저온으로만 번성합니다. 타이탄의 생명체가 어떤 모습인지 확실히 확인하려면 이를 찾아야 하며 이를 위해서는 추가 탐사선이나 다른 탐사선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생명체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낯설어 보일 것이며 완전히 다른 호흡기와 신진대사 기관을 가지고 있을 거라는 점은 이미 분명합니다. 인류가 타이탄에 거주할 수 있습니까? 인간이 타이탄에서 살 수 있을지에 대한 흥미로운 질문이 남아있습니다. 수많은 실험을 통해 우리가 어떤 천체를 방문하고 탐사할 수 있는지 탐구하고 있습니다. 지구와 유사한 구조를 가진 타이탄은 이론상으로는 완벽하게 적합할 것 같지만 지구에서 출발한 우주선이 타이탄에 안전하게 착륙할 수 있다고 가정해보겠습니다. 보호 우주복을 입은 인간은 달에 몇 시간 또는 며칠 동안 머물면서 토양 샘플을 채취하고 탐사를 수행하며 생명체의 흔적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주 캡슐의 보호 없이 지표면 환경에 지속적으로 노출된다면 인간은 타이탄에서 매우 빨리 항복해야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연구자들은 토성에 근접한 타이탄의 극심한 자력으로 인한 영향을 추정하기 어려웠습니다. 타이탄은 아름답고 우주 탐험을 위한 흥미로운 장소이지만 장기적으로 볼 때 그곳의 생활 환경은 우리에게 적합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주 비행에 자원하여 타이탄에서 첫 탐사를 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언젠가 어떤 다른 천체를 방문하고 싶으신가요? 아직 최고의 동영상은 나오지 않았으니 구독을 눌러 다음 동영상을 기대해주세요.